Start pump. 그 펌프 켤 때는 한 번에 다 켜는 게 아니라 천천히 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main winch 지금 heave up 하고 있습니다. 레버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Spread랑 main winch. 지금 보면 지금 그 stern ramp 아래에 깔려있는 rubber mat를 제거하기 위해서 살짝 들어 올릴 겁니다. 그리고 stern ramp 보면 여기 1번부터 8번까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여기 5번에 있는데 격납할 때는 5번에서 6번, 6번에서 7번, 7번에서 8번, 8번에서 1번까지 넘어가면 되고 오픈할 때는 1번부터 다시 5번까지 넘기면 됩니다. 지금 이제 밑에 deck part 사람들이 rubber mat 포크리프트로 옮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다 기다려 준 다음에 이항사가 다시 stern ramp 내릴 겁니다. Stern ramp 내려야지만 포크리프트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stern ramp 내리고 있습니다. 이 작업을 할 때 밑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을 해야 됩니다. 괜히 사람이 있는데 다시 내렸다가 압착사고 나면 정말 정말 큰 인평 피해가 발생합니다. 이제 포크리프트 5번 데크로 올라갈 겁니다. 이제 stern ramp secure할 겁니다. Main winch를 올릴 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main winch 쪽 가가서 드럼에 와이어가 잘 감긴지 보겠습니다. 그 현장에서 kingpost sheave들 잘 움직이는지, 양형 kingpost sheave 잘 움직이는지 확인하고, 메인 윈치 둘 다 잘 작동되는지, 그리고 로프가 잘 감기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더 중요한 거는 이 브레이크가 다 열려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 브레이크가 조금 잠겨 있을 수도 있거든요. 유압이 약해 가지고요. 그러면 한쪽은 빨리 올라가고 다른 한쪽은 천천히 올라갈 거거든요. 그러면 stern ramp 비틀어지기 때문에 정말 정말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spread는 안 감고 있지만 spread 안 감고 있을 때 지금 메인 윈치 port starboard 아래쪽에 sheave들 잘 움직이는지 확인을 하고, 한 번 더 kingpost sheave 잘 움직이는지 양쪽 다 확인을 합니다. 지금 이제 메인 윈치랑 spread 같이 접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뭘 봐야 되겠죠? 저기 양쪽 spread 잘 sheave가 움직이는지 확인을 잘 해야 됩니다. 이쪽 starboard sheave 괜찮고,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그 port 쪽 sheave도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sheave가 잘 움직이는지 안 움직이는지 확인하는 거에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만약 sheave가 고착된 상태에서 움직일 수 있어요. 움직일 수 있는데 이제 와이어가 빨리 닳거나 sheave에 있는 axial 축이 이제 많이 닳아가지고 언젠가는 진짜 큰 사고 나거든요. 그러니까 작동할 때 항상 주의 깊게 잘 봐야 됩니다. 지금도 계속 spread랑 메인 윈치 감아 올리고 있습니다. 보통 main stern ramp 올릴 때 이제 이항사 혼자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직접 이 sheave 상태라든지 와이어 그리고 메인 윈치 상태들을 보면서 조금 더 안전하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spread는 stop했고 이제 메인만 감고 있습니다. 이제 또 다시 spread 조금 쓰고 있습니다.
보통 stern ramp 닫을 때 13분에서 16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항사들 항상 이렇게 한 손으로 조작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 이항사 어디 뭐 괜찮은가 자꾸 창문 보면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Stern ramp가 이항사 이제 말년되거나 하면 진짜 별거 아닌데 첫 이제 이항사 해가지고 stern ramp 조작하려면 마음이 조금 두근두근 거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자꾸 이렇게 operation을 보는 이유가 솔직히 동작하는 방법을 알아야 수리도 빨리 할 수 있거든요. 그거랑 똑같아요. 전자레인지 돌리는 법도 모르면서 어떻게 전자레인지 수리를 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후배들한테 말해요. 우선 operation이 정말 중요하다. 이 operation을 하면서 먼저 operation을 해보고 그러면 이제 troubleshooting도 같이 익힐 수 있으니까 책도 많이 보고 operation 열심히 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혹시 뭐 모르겠지만 이항사 결혼되면 제가 stern ramp 한번 열고 닫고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spread 잠시 멈췄고 지금 보면 forward to vertical 이것 때문에 spread를 멈췄습니다. 이렇게 불이 들어오고 rise to 25 degree 이까지 불이 들어오면 이제 select switch를 7번으로 바꿀 겁니다. 지금 main winch만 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센서들이 많아서 센서들이 많이 마탱이 갈 수도 있고요. 특히 rise to 25 degree 이런 센서들은 저희가 항해 중에는 갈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정박해서 램프 열었을 때 교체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불이 들어왔습니다. Select switch 7번으로 제꼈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제 메인 윈치로 격납하고 그 다음에 이제 closing만 하면 됩니다. 이 자동차선 특성상 이 입출항 때가 입항하고 출항할 때가 제일 긴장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stern ramp가 고장이 나면 입항을 해서도 화물 작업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화물 작업을 다 끝나고 이제 램프를 격납하는데 램프가 격납이 안 된다. 그러면 진짜 출항 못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기관장으로서 약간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항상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뭐 공부한다고 다 수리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공부하고 1기사, 2기사, 3기사랑 이제 머리 맞대 가지고 이제 도면 찾고 하면 누구보다는, 어느 선박보다는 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closing 하고 있습니다. 이 closing은 지금 파트 1이랑 파트 2 고정시키는 거랑 여기 보면 파트 1 고정시키는 이것들이 이제 시그널이 딱 오면 바로 close 시킬 겁니다. 그러면 이제 격납이 끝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주의사항으로는 저희가 만약에 이제 램프 내릴 때도 이제 영상을 찍겠지만 램프 내릴 때 오픈이 다 됐는지 locking cleat가 다 오픈이 됐는지 확인을 하고 이제 내려야 됩니다. 한 개라도 안 풀려 있으면 그 램프 절대 안 내려가거든요. 이렇게 다 끼면 알람이 옵니다. 그러면 이제
If we have close Yes, lock, sir.
램프를 close 하고 있습니다.
Take 5, take 6, take 7, let's stop.
이렇게 해서 이제 다 녹색불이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면 됩니다. 지금 다 녹색불이 들어왔죠? 그럼 이제 현장 가서 한 번 더 볼 겁니다. 보통 이항사들은 위쪽에서 그 cleat 체결된 걸 확인합니다. 요거 하나, 오, 요거 하나, 요쪽 하나, 반대편 하나. 오, 이거 뭐 폰 떨어질까봐 뭐 제대로 찍지는 못하겠네요. 오늘 이렇게 stern ramp 열심히 한번 닫아봤습니다. 조금 더 공부해서 제가 진짜 기관장인데 한번 선장님한테 허락 받고 램프 여는 날이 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항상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안전 운항하십시오. 감사합니다.